일어나서 행동해야 될 시간은 지금입니다. 십이월 말 지나가고 무슨 행동을 하겠다는 겁니까? 의료계 살리겠다는 분들 십이월 지나가고 무슨 행동을 하시겠다는 거예요? 지금 행동해야 됩니다. 행동할 시간은 지금입니다. 좀 모여주시고, 제가 좀 보기 싫더라도, 예? 제가 좀 속으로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좀 모여서 싸웁시다. 아니면 판을 좀 깔아주세요. 제가 갈 테니까. 저는 감, 우리 다 데리고 걸러 가겠습니다. 예? 지금 분명히 항상 역사는 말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이천이십오 년 입시 강행의 마지막 골든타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우리가 외칠 수 있는 시간이 마지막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.